국내 암 유병자가 이백만 시대에 접어들었다고 합니다. 신규 암 환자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우리나라 국민이 기대 수명까지 생존할 경우 세 명 중 한 명 이상에게서 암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암은 우리 곁에 가까이 있는 질병입니다. 특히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 암 발생률 일 위로 국내 여성의 유방암 발병률은 나날이 상승하고 있으며 이십 대 여성 유방암 환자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정기검진이나 조기 발견을 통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건강검진의 중요성은 알고 있지만 적극적으로 실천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뭐 유방 시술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본 적도 없었거든요. 불안했죠. 불안하고 빨리 검사해서 혹시 암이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 때문에 좀 잠도 못 자고 했었던 것 같아요.
가슴에 이제 뭔가 조금 만져졌고 그게 움직이기도 하고 좀 혹이 커진 감이 있어서.
제가 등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많이 쑤시고 아프고 대상포진처럼 그렇게 아팠거든요.
유방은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질환들이 생기기 쉬운 부위인 만큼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관리해주는 것이 좋다고 하는데요. 특히 유방암은 늦게 발견할 경우 다른 부위로 전이돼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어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초기 검사로 유방질환을 발견해 치료를 빨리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유방검진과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에 대한 모든 것을 손용기, 윤원아 원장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유방 촬영술 같은 경우에 유방암 발생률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하겠고요. 유방암은 초기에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유방 검진이 더욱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유방암은 여성들한테 굉장히 두려운 존재죠. 그 유방암 자체에 대한 두려움이라든지 진단을 받았을 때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남겨질 가족들에 대한 어, 걱정, 그리고 어, 치료와 관련된 경제적인 문제 등 뭐 그런 어, 유방암과 관련된 어떤 두려움이 좀 원인이 되지 않을까 싶고, 두 번째는 그 지금은 우리 여성들이 사회활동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유방 검사를 받기 위한 어떤 시간적인 어, 제약도 사실 있는 게 예, 맞고요. 이 유방 촬영술 검사를 할 때 에, 압박을 통해서 검사가 시행이 되기 때문에 그 압박을 하게 되면 통증이 좀 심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럼 통증에 대한 경험 때문에 어, 유방 검사를 꺼려 하시는 분도 많이 있죠.
어, 일반적으로 유방암 검진의 경우 사십 대 이상 여성들에게서 연 일 회 정도 추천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위험군이시거나 가족력이 있는 경우는 조금 더 일찍 시작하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조기 유방암의 발병률이 높은 저희 나라의 경우에 있어서는 삼십 대 이후부터 미리 시작을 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유방암 검사 방법에는 엠알아이, 그 다음에 유방 촬영, 유방 초음파가 있습니다. 엠알아이의 경우에는 검사 비용이 고가고 그다음에 검사 소요 시간이 오래 걸려서 검진 목적으로 추천되고 있지는 않고요. 보형물의 파열이나 유방암 수술 예정이신 분들한테 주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유방 촬영은 양측 유방을 압박하여 엑스레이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입니다. 양측 유방의 대칭이나 전체적인 모양을 관찰하기에 좋고 유방암의 조기 징후인 미세석회를 발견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유방 초음파는 아주 작은 혹까지 발견할 수 있는 좋은 검사고요. 유방 촬영과 유방 초음파는 어, 서로 상호 보완적인 검사이기 때문에 항상 같이 시행하시는 게 좋지만 어, 진료 상황이라든지 유방 상태라든지 환자 나이에 따라서 둘 중에 하나만 시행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검진을 통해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게 되면은 유방 조직 검사라든지 아니면 진공보조 유방 흡인 생검 등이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
가을비가 내려 촉촉해진 도심이 상쾌하기까지 했던 목요일 아침. 항상 그렇듯 진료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 여유롭게 진료를 기다리고 있는 방혜진 씨. 유방검진을 받으러 왔다 이상이 있어 유방종양 절제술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덜컥 내려앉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불편하다는 생각도 전혀 들지 않았고 뭐 유방 시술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본 적도 없었거든요. 아, 친구가 유방암 투병을 하고 있어가지고 사실 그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아, 한번 이제 받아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처음 가게 됐습니다. 처음에 초음파를 하고 혹 같은 게 있다고 했을 때 너무 당황하고 어, 무슨 일인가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조직 검사도 해봐야 된다고 해서 불안했죠. 불안하고 빨리 검사해서 혹시 암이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 때문에 좀 잠도 못 자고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암은 아니었고 일단은 추적 검사를 좀 해보자고 하셔서 몇 달간 추적 검사를 했었어요.
그 저번에 우리가 검사를 하고 발견했던 그 고혹들을 우리가 조직 검사를 하고 또 조직 검사에서 하나는 괜찮게 나왔고 하나는 그 유방암 발생을 조금 높일 수 있는 그런 혹이라서 진공 보조 유방 절제술을 통해서 제거를 했잖아요.
네네.
예전에 제거했던 혹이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잘 제거를 했고 주기적으로 추적 검사를 통해서 변화 여부만 확인하시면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우리가 조직 검사를 시행한 그 두 개의 결절 외에도 양쪽에 몇 개의 또 양성 결절이 있었잖아요. 그런 혹들도 어, 육 개월에 한 번씩은 어, 추적 검사를 통해서 크기나 모양의 변화 이런 것들이 없는지 꼭 확인하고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아, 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환자분은 그 이전부터 유방 양성 종양으로 주기적으로 추적 검사를 하셨던 분입니다. 유방 초음파 검사에서 두 개의 결절이 조금 의심스러운 결절이 발견이 됐어요. 그래서 두 개의 결절을 조직 검사를 했고 하나의 결절에서 유방암 발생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양성 결절로 확인이 되어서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을 통해서 절제를 해냈죠. 주기적으로 추적 검사를 해서 지금과 육 개월 뒤, 그러니까 뭐 모양이라든지 크기라든지 혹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이 변화가 있는지 여부를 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유방암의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 유방암 진단을 받았을 당시의 연령에서 십 년 정도 이른 나이에 유방검진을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방혜진님 같은 경우도 가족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평소에 유방검진에 대해서 신경을 어, 쓰시는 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두 가지 다 유방암, 유방검진을 위해서 필요한 검사입니다. 우리나라 여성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치밀 유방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치밀, 치밀 유방이라는 것은 유방 촬영술에서 나타나는 소견입니다. 유방 촬영술에서 치밀 유방으로 이제 확인이 될 경우에 이 유방 촬영술 사진에서 보이는 유선과 유방의 종양이 겹쳐지게 되면은 에, 서로 구분하기가 사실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치밀 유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유방 촬영술 외에 유방 초음파 검사를 해서, 어, 결절의 유무를 확인을 하시는 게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유방암은 미세석회화의 형태 또는 결절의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미세석회화를 잘 볼 수 있는 검사가 유방 촬영술 검사가 되겠고요. 결절을 잘 볼 수 있는 검사가 유방 초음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방암 검사를 잘 하기 위해서는 유방 촬영술 검사와 유방 초음파 검사를 같이 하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사실 뭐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거는 아니라서 내 몸에 혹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좀 안심되고, 이렇게 한번 혹이 생기고 계속적으로 조금씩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선생님도 말씀하시고 육 개월에 한 번씩은 정기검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계속 그렇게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유방통증과 가려움증으로 병원을 찾았던 정유영 씨는 얼마 전 유방촬영술과 초음파 검사를 받았는데요. 암이 아닐까 하는 걱정에 얼마나 떨었는지 병원만 오면 그 순간이 생각나 긴장이 된다고 합니다. 다행히 큰 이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하니 안심이 되네요.
제가 등 이쪽에서부터 이쪽으로 많이 쑤시고 아프고 대상포진처럼 그렇게 아팠거든요. 그래서 혹시 대상포진이 아닌가 해서 다른 신경과를 갔어요. 한 삼 일분 줬는데 그거 먹고 나왔는데 아무런 효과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병원이 좋다는 소문 듣고 그래 와가지고 초음파 검사도 하고 이런저런 검사를 했어요. 예, 이제 혹시나 가슴에 무슨 종양이라도 생겼나 엄청 걱정을 많이 했죠. 엄청 불안했었는데 진단 결과 아니, 아니라서 참 좋았어요. <laughs> 아, 예. 예전에는 이 검사를 한번 받으려면 이 병원 이제 진료비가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보험이 되니까 병원에 오는 것도 큰 부담이 안 되니까 여성분들은 이쪽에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이고 그래서 자주 검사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예, 잘 계셨어요, 그동안?
네, 선생님 덕분에요.
예. 아, 그래.
네.
그때 검사하신 이후로 뭐 다른 쪽, 반대쪽의 통증이라든지 아니면은 유두에서 분비물이 나온다든지 만져지는 멍울이 이 발견됐다든지 뭐 그런 건 없으셨어요?
네. 예, 제가 이제 한번 그러고 나니까 좀 관찰을 하게 되더라고요.
어, 네, 네. 음, 음, 음.
근데 아직까지는 아무런, 예, 이상이
음, 특별한 문제는 없으셨어요? 어떻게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그 자가검진해서 이렇게 만져보시긴 하시나요?
예, 이제 샤워할 때라든지, 예, 그럴 때 한 번씩, 예, 신경을 좀 쓰고, 예.
음, 샤워할 때 그때, 그쵸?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만져보시면 돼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유방 촬영술 사진인데 보시다시피 하얀색이 유선이에요.
예. 예.
유선이 어느 정도 있는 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유방 촬영술 내에서는 특별한 문제가 없었어요.
네. 예.
뭐 유방 촬영술 말고 유방 초음파 사진에서도 큰 문제는 없으셨거든요.
예.
그래서 이번에 초음파만, 유방 초음파만 찍어서 확인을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환자분은 수일 전부터 오른쪽 유방 통증과 오른쪽 유두의 가려움증으로 내원을 하셨어요. 환자분이 처음에 그 증상을 느끼셨을 때 대상포진인 줄 알고 병원에 들리셨다가 아닌 걸로 확인을 받으시고 병원에 오셨는데 유방 촬영술 사진에서 특별한 소견은 없으셨고요. 유방 초음파 검사에서도 특별한 소견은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유방 검진을 한 일 년에 한 번씩 정도 하시면 충분한 그런 환자분이 되겠습니다.
시현 씨의 초음파 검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결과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환자분 이전에 그 오른쪽이 아팠다 말씀하셨는데 그때 아팠던 부위가 이쪽 부위 맞을까요?
네. 네.
예. 통증이 있는 부위 있었던 그 부위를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특별한 이상은 보이진 않네요. 자, 지금까지는 뭐 다 괜찮습니다. 그 이전에는 유방 초음파 검사가 비급여 검사였어요. 그래서 비용적으로 부담이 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월 일일부터 급여화가 되면서 증상이 있거나, 어, 의사의 판단상 유방암을 의심할 수 있는, 어, 소견이 있을 때는 급여로 유방 초음파 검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용적으로 많이 부담을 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여성이니까 어, 나이가 있어도 큰 병이 없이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또 그러려면 건강 관리 유지도 어, 필요하고, 예, 그런 부분에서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요.
다소곳이 앉아 휴대전화를 보고 있는 손보성 씨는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 캐나다로 돌아갑니다. 몇 달 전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을 위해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는 마음이 무거웠지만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캐나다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이 년 전에 가슴에 이제 뭔가 조금 만져졌고 그게 움직이기도 하고 좀 이게 내 조직인가 아닌가 좀 긴가민가 했었어요. 근데 냅뒀더니 좀 혹이 커진 감이 있어서 이제 병원을 가게 됐어요. 캐나다 현지 병원에서는 좀 한국이랑 의료 시스템이 많이 다르거든요. 코로나 때문에 좀 수술이 이머전시가 아니면 좀 불가하다고 했고, 또 혹시 하더라도 전신 마취에다가 좀 흉이 크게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국에 맘모톰 수술이 있다는 걸 알게 돼서 그래서 한국에 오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괜찮으셨어요?
아, 네. 네.
수술하고 힘든 거는 없으셨어요?
네, 다른 건 괜찮았어요.
어, 수술하고 그때 일주일째 괜찮다 하셨잖아요. 그죠? 그 뒤로 뭐 생활하시기에 불편하시다든지 통증이 있다든지 만져진다든지 다른 거 전혀 없으셨어요?
아, 네. 네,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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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일주일까지만 좀 약간 뻐근한 감은 있었는데 그 이후로는 네, 그냥 잘 모르겠어요. 아무것도. 네.
혹 크기가 조금 크신 편이라서 걱정했는데 완전히 제거가 잘 됐거든요.
네. 네.
보시면은 여기 요거는 제거하고 나서의 사진이세요.
네.
검게 크게 보이던 혹이 지금 완전히 제거가 됐고요. 혹이 조금 워낙에 크기가 큰 편이었기 때문에 제거는 잘 됐지만 재발 위험은 있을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수술하고 육 개월 정도 있다가 초음파 확인하셔가지고 혹시나 다시 올라오는 게 없는지 확인은 하셔야 되고요.
네. 네. 네.
캐나다에서 초음파 확인 한번 하시고요.
네.
혹시나 재발하시거나 문제가 있으시면은 여건 되실 때 한 번 더 들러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일단은 가시기 전에 초음파 확인 먼저 하고 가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옷 갈아입으러 가실게요.
네.
환자분은 만져지는 우측 유방 종양으로 저희 병원에 처음 내원하셨었고요. 이미 캐나다에서 섬유선종으로 진단을 받은 분이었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섬유선종 같은 경우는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한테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양성 종양이라서 다 제거가 필요하진 않는데, 환자분 같은 경우는 이미 만져지는 사이즈였고 크기가 삼 센티미터 정도로 많이 큰 편이셨고요. 그리고 수개월에 거쳐 점점 커지는 양상을 보여서 제거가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전신 마취 하에서 큰 절개를 필요로 하는 외과적 절제 수술을 권유받으신 상황이셨는데, 어, 외과적 절제 수술보다 국소 마취로 제거가 가능한 진공 보조 유방 종양 절제 수술을 시행하셨습니다.
어, 엄마. 아, 뭐 긴장이 좀 되지. 아무래도 수술이니까. 근데 뭐, 뭐 간단한 수술이라고 하니까 뭐 안심해야지. 아, 네. 그 원장님하고 상담도 해봤는데 원장님도 되게 음, 금방 수술 시간도 금방 끝난다고 하시더라고. 네, 알겠어요. 걱정 마요.
유방 절제 수술만 가능하다는 캐나다 병원을 뒤로하고 한국에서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을 받기로 한 날. 걱정하는 가족들을 안심시키고 있는 보성 씨.
씩씩한 모습을 보니 오늘 수술 별 문제 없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아무래도 간단한 수술이라고 해도 수술인지라 조금 겁도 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어, 긴장이 많이 돼요. 막상 다가오니까 긴장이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병원에 도착해 환자복으로 갈아입은 보성 씨. 곧 보성 씨의 수술이 시작될 텐데요. 간단한 수술이라고 하니 마음 편히 잘 하고 오길 바랍니다.
흔히 맘모톰으로 많이 불리우는데요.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 수술은 최소한의 절개로 유방의 혹을 완전 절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원래는 조직검사 목적으로 만들어졌지만 최근에는 삼 밀리미터 미만의 작은 혹부터 아주 큰 혹까지 작은 절개로 완전 절제가 가능해서 최근에는 절제 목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은 유방에 있는 대부분의 종괴들에서 시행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초음파나 아니면은 유방 이전의 조직검사상에서 악성병변, 그러니까 암이 의심되는 경우에는 시행을 하면 안 되고요. 그 외에 대부분의 경우에 시행이 가능합니다. 바늘 들어갈 자리 일 차 마취할 겁니다. 바늘 들어갈 때 좀 따끔하세요. 이제 혹 주변으로 긴 바늘 넣어서 이 차 마취할 거거든요. 요거는 들어가는 양이 많아서 좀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요거 지나면 이제 괜찮을 겁니다. 따끔합니다.
진공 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은 바늘을 유방 안으로 삽입해 초음파를 직접 보면서 병변을 제거하는데요. 흉터도 거의 남지 않고 수술 후 바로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혹은 다 뗐고요. 혹된 자리 빈 공간에 피하고 물 찰 수 있어서 저희 오 분만 지혈하고요. 지혈된 거 확인하고 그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제 아픈 거 없을 거예요. 편하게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환자분의 경우 국소마취 하에서 진공보조 유방절제가 완전히 잘 이루어졌고요. 혹이 완전히 제거되었음을 수술하고 일주일 있다 초음파 검사에서 확인이 되었습니다. 향후 육 개월 있다가 초음파를 한 번 더 시행하셔가지고요. 수술 자리 상처가 괜찮은지 다시 재발된 병변은 없는지 확인 필요하십니다.
수술한 지 삼 개월이 지났는데요. 보성 씨의 현재 상태는 어떨까요?
수술 깨끗이 잘 되신 것 같거든요. 저쪽에 조금 검게 보이는 것들은 수술하고 나서 흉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혈종, 피 고였던 것들이 아직 남아서 저렇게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수술하고 육 개월 있다가 한 번 더 초음파 하셔가지고 확인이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바람인데 이번에 계기로 제가 이제 검진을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이제 뼈저리게 느꼈어요. 또 식습관이라던가 어 이제 평소 생활 습관도 좀 많이 바꾸자고 생각을 했고, 검진을 좀 주기적으로 받는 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제 친구들한테도 많이 권유하고 있고요.
바쁜 시간을 쪼개어 꼭 병원을 찾는다는 김선영 씨. 얼마 전 진공보조 유방종양 절제술을 받고 검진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하는데요. 이번 수술을 계기로 건강지킴이가 된 것 같습니다.
정기적으로 검진을, 검진을 받아왔고 그 정기 검진을 받아오는 과정에서 몇 개가 발견이 됐었어요. 근데 그게 너무 작아서 어 이제 꾸준히 어 검진을 받으라고 권유를 받고 계속 모니터링 했었죠. 그래서 모니터링 하는 중에 어 갑자기 하나가 커졌어요. 네, 그게 만져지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아, 지금은 어, 만져지는 게 없어서 이물감이 없어서 너무 좋고요. 흉터도 거의 남지 않아서 어, 별로 불편한 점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괜찮으셨어요?
반갑습니다. 아, 네.
수술하고 뭐 달라진 거나 불편한 건 없으셨고요?
아, 네. 만져지는 게 없어서.
음, 일단은 육 개월 지나셔가지고요.
네.
그때 시술 직후에는 초음파 하셔가지고 혹 없는 거 확인했는데 혹시나 재발한 거 없는지 괜찮은지 오늘 한 번 더 초음파 검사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설명은 초음파하고 다시 드릴게요.
네.
수술한 지 육 개월이 지나 초음파 검사를 받는 선영 씨. 수술이 잘 되었다고 하니 결과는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검진만 잘 받아도 암에 대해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전 수술 자리 하고요. 지금 이상 소견 보이는 거 없거든요. 수술 자리 흉 약간 진 거 말고는 깨끗하시고 재발 소견 안 보이십니다.
음, 더 커진 거나 많아진 건 없나요?
음, 네, 없어요. 그때 작은 거 조그만 거 하나 있었는데 크게 변화 안 보이셔서 경과 관찰하시면 되고요. 수술 자리 괜찮으셔서 육 개월 있다 한 번 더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환자분은 무증상으로 처음에는 유방 검진을 목적으로 내원하셨습니다. 내원하여 시행한 유방 촬영과 유방 초음파상 어, 유방 좌측으로 혹이 발견되셨고요. 혹의 모양이 경계가 불분명하고 각이 져 있는 좀 나쁜 모양이라서 조직검사를 먼저 시행을 하였습니다. 조직검사 결과상 원주세포 변형이 관찰되었고요. 원주세포 변형의 경우에 향후 어, 미세석회를 발생시킨다든지 아니면 관상피내암을 오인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시행할 수 있는 진공보조 유방 제거 수술을 권유드렸습니다.
어, 수술 자리하고 다 괜찮으시고요. 수술 자리에 뭐 새로 생긴 거 뭐, 뭐 특별한 소견 보이지 않습니다. 완전히 제거 잘 되셔서 이거는 잊고 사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전 검사에서도 반대쪽에 작은 혹이 하나 있었거든요. 지금 삼 밀리미터 정도로 크기 변화 없이 그대로 있으시고요. 경과 관찰 하시면 됩니다. 육 개월 있다가 경과 관찰 초음파 한 번 더 하시러 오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가족력도 있고 해서 좀 걱정도 많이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검진도 꾸준히 계속 받고 해서 건강하게 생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방암은 일반적으로 무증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가장 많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달 병원을 찾으실 수는 없기 때문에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자가진단 방법을 먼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생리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생리 시작하고 일주일 이후, 그리고 생리를 안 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하루 날짜를 정하셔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어, 검사를 시행할 쪽에 있는 팔을 높이 드신 후에 반대쪽 손을 이용해서 가슴을 원을 그리면서 꼼꼼히 만져보시면 됩니다. 양측을 번갈아 시행을 하신 후에 만져지시는 병변이 있으시면은 병원을 바로 내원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유방암의 경우 조기 진단만 된다면 완치가 가능한 병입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어서 안타깝게도 병원을 늦게 방문하셔서 좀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유방 초음파가 급여가 되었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 정도씩은 병원을 내원하셔서 증상이 없으시더라도 유방 초음파와 유방 촬영을 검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삼십 세부터 자가검진, 자가검진을 시작을 하시는 게 좋고요. 사십 세 이후부터는 일 년 또는 이 년에 한 번씩 유방검진을 받으시는 게 바람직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방암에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그보다 좀 일찍 유방검진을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유방암은 우리 여성들에게 굉장히 두려운 존재입니다. 특히 이십, 삼십 대 젊은 연령층에서 유방암 발생률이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유방암에 대한, 유방검진에 대한 관심을 일찍부터 가지시고 증상이 있을 때는 미루지 마시고 주기적으로 유방검진을 통해서 유방 건강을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건강에 대한 중요성이 점차 커지고 있지만 대다수 분들이 건강검진의 필요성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든 질병의 가장 좋은 치료법은 예방이고 예방의 시작은 검진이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